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똑똑이의 이모네 집이 이 영등포 근처예요. 그래서 이모네 잠깐 들렸다가 일단 좀 출출해서 맛집을 검색하던 중에 포털 사이트를 이용해서 찾아온 집이 바로 이 맛집이거든요. 이 맛집이 어느 곳이냐면 일단 주 메뉴가 소고기예요. 우리 똑똑이 시기에 철분 강화를 위해서 소고기를 자주 먹이고 있잖아요. 뭐 예전에도 베트남 여행 갔을 때도 소고기를 많이 먹었고 바로마켓 가면서 영주 한우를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오늘도 맛집을 찾아서 소고기집에 왔어요. 이곳이 유명한 게 소고기 등급 최상급이래요. 최상급 투 플러스 등급의 소고기 제품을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을 한번 찾아왔는데 이 맛집의 특징이 소고기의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wet aging 작업을 한대요. 여러분들 wet aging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소고기를 숙성, 숙성 작업을 하는 게 wet ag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유명한 맛집인지 한번 도치파파가 똑똑이랑 방문해 보았습니다. 일단 운이 좋게도 도치파파가 평일날에 오픈 시간에 <laughs> 잘 맞춰서 도착해서 저희가 자리가 있었는데 이 집이 유명하기 때문에 평일날에는 세 시에 오픈을 하고 어, 주말에는 열두 시에 오픈을 한대요. 근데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곳을 방문할 때는 예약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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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고기 올려드릴게요.
네.
안심 먼저 올려드릴게요.
아, 이게 부위가 다 다른가요?
네, 이거 안심이고요. 이거는 채끝 등심, 이거는 새우살은 이제 아래 등심에서 나오는 특수 부위인데 알 등심을 봉싸고 있는 특수 부위인데 이제 새우 모양 닮았다고 해서 새우살.
이게 안심, 이게 채끝 등심, 그리고 새우살.
네, 맞습니다.
와, 이게 새우같이 생겨가지고 새우살이래요. 진짜 새우살같이 생겼죠? 새우살같이 생겼어요. 아, 진짜 새우같이 생겼어요. 이게 얼마 안 나오는 부위인가 봐요.
네, 얼마 안 나와요.
아, 이게 귀중한 거.
안심 먼저 올려드릴게요.
네.
응? 응? 이거
아, 지금 이게 뭐예요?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에요. 바, 네, 바다에서 나는 소금이 아니라 산에서 나는 암염이에요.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요? 우와,
천연 소금이에요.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일반 소금보다는
일반인들도 구할 수 있나요? 아, 구할 수 있어요?
네.
오,
요즘엔 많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도 식당에서 이거 쓰는 가게는 처음 보는 것 같아.
저 처음 봤어요, 진짜. 스테이크 같아.
아니, 다 구워주시니까 좋다.
그, 이게 애들 데리고 다니는 부모님들은 참 좋겠네.
아니, 그 냄새도 다 이렇게 알아서 올라가니까 고깃집 왔다는 느낌이 별로 안 나.
주세요.
양념 어때요? 음, 양념 먹는 준비할까? 양념 먹는 준비할까?
여기는 애기들이 오면 죽을 이렇게 또 주네요. 이게 너무 좋네.
이것도 사주니까, 이것도 우리 사주니까, 이것도 우리 사주니까.
애기 고기는 더 조그맣게 잘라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
네, 이거는 보리된장이고요.
보리된장.
네, 이거는 식여자로 만든 whole grain 머스타드고요.
네.
이거는 생와사비고요. 이거는 마늘 소스예요. 저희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아,
첫 점은 히말라야 핑크 소금에 찍어 드시고요. 나머지 소스는 기호에 맞게 조금씩 올려 드시면 됩니다. 와사비랑 마늘 소스랑 같이 얹어 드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감. 오. 와, 이게
아니, 정말, 툭툭 떨어진다, 진짜.
죽줄이 많이 있습니다.
어, 나 이런 버섯 처음 보는데.
무슨 외국인이 보면 이거 버섯이 아니라 와,
어, 관자 같아. 약간 조개 관자 같은 느낌.
소금 찍어 드시면 돼요.
너무 잘.
맛있어요? 어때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동경화로, 동경화로 와서 소고기. 첫 번째는 소금을 찍어 먹어야 돼요. 이렇게. 그죠? 첫 번째는 와, 녹아요, 녹아. 소고기가 일단 입에 넣으면 씹혀야 되잖아요. 넣자마자 두 번 씹었는데 그 소고기 내부에 있는 그 육즙이 싹 빨려드는 게 와, 너무 맛있네. 이거 어른들도 좋아하겠지만 우리 애기들이 먹을 때 정말 부담 없을 거예요. 질기지도 않고. 우리가 소고기 웬만한 소고기 잘못 굽거나 그러면 소고기가 질기잖아요. 그러면 애들 먹기 참 힘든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다. 그리고 버섯. 버섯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소금 찍었나?
어. <laughs> 말이 필요 없어. 이거 먹어봐야 돼요. 먹어봐야 돼요. 너무 맛있다. 여기서 가르쳐준 방법이 아까 마늘과 생와사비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추천해 준 걸 먹어봐야 돼요. 사람은 먹는 방법을 알면 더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생와사비랑 마늘을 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맛 표현력이 다른 우리 먹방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뛰어나지 못해서 어, 이걸 어떻게 맛 표현해 드려야 되냐면, 달달하면서 마늘향이 풍겨지면서 겨자가 마지막에 탁 싸주는 그거. 어? <laughs> 소고기를 이렇게 먹는 것도 처음이네요. 겨자를 찍어 먹는 거. 괜히 맛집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고기에 나물 한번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기가 너무 부드러우니까 다 맛있는 것 같아. 일단 고기가 끝내주니까 어떤 걸 얹어 먹어도 그냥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먹어보셔야 돼요. 정말로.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소고기 중에서 정말 top of top인 것 같아요. 동경화로는 소고기에서 끝나니까 모든 게 다 맛있어. 진심! 새우살. 어? 이걸 그냥 누르면 나오나 봐요.
네, 동동굴러.
어허허.
고기가 없대요, 아빠. 고기 주세요. 그릇 먹어버릴 거예요.
빨리 주세요.
고기 안 주면 그릇 먹어버릴 거예요.
주세요. 주세요.
죽 맛있어. 죽도 너무 맛있어.
<laughs> 빨리 달래.
응, 응, 고기가 없대. 하나도 없대, 아빠.
아,
고기 주세요.
맞네. 새우살. 두 번째, 새우살. 새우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살. 새우살은 좀 육즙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안심보다 씹히는 맛이 조금 더 있고 고소한 육즙이 나요. 제가 지금까지 소고기 먹으면서 고기의 부위를 그렇게 잘 알고 먹지는 못했는데 이곳에 와서 안심을 먼저 먹고 그리고 나서 지금 새우살을 먹어봤는데 와, 이건 진짜 맛이 차별이 딱 되네요. 이 안심은 씹는 맛이 일단 너무 부드러워서 약간 아이스크림 푸딩 같은 거 먹는다는 느낌이었는데 이 새우살은 약간 씹히는 맛이 조금 있으면서 육즙이 안심하고 다른 약간 더 고소한 육즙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어. 채끝,
채끝 등심이에요.
채끝. 아, 어렵다 용어들.
고기 달래, 없대.
잘 먹네.
아니요. 이쪽 겉에 있는 쪽이 근막 쪽이거든요. 저기 보시면 근막 쪽이에요.
근막이요?
근육 등살이.
아, 근육.
이쪽을 제가 살 조금 더 해서 잘라서 조금 더 바삭하게 구워드릴 거예요.
아,
그거를 딱지살이라고 하거든요.
딱지살.
네. 쫄깃쫄깃해요. 맛있어요. 따로 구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네.
안녕.
안녕.
많이 먹어.
윙크? 이모한테 윙크? 윙크. 네.
채끝 등심은 스테이크용으로 제일 많이 쓰이는 부위거든요.
아, 스테이크로.
네. 식감이 엄청 쫄깃해요.
그럼 지금까지 먹었던 세 종류 중에서는 제일 식감이 살아있겠네요.
그렇죠.
채끝 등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이게 스테이크에 사용하는 고기 부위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세 종류의 부위 중에 씹는 맛이 가장 훌륭하죠. 네, 여기 동경화로 소고기집은 고기에서 끝이 나고 다른 것들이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반찬류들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며 뭐 이런 김치, 김치류도 너무 맛있어서 그냥 모든 게 이렇게 조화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오이된장도 한번 먹어봐야죠. 된장! 된장이에요, 된장. 맛있는데 끝맛이 이렇게 막 우리가 사 먹는 된장들은 끝맛이 상당히 짜고 이렇게 끝까지 밀려오잖아요. 근데 이 된장은 짭짤한데 어느 선에서 멈춰있는 맛? 아까 구워주셨을 때 딱지살, 딱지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씹히는 맛이 애들은 먹이면 안 된대요. 이건 애기들은 먹으면 좀 너무 좀 질겨서 먹으면 안 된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감은 돼지 껍데기 먹는 느낌? 어? 이건 뭐예요? <laughs> 소고기가 들어간 술밥이래요. 네이버에서 예약을 해서 오면 무료로 제공해준다고 하시네요. 네이버에서 예약하신 분들에게 제공해주시는 서비스 술밥. 술밥, 술밥 한번 먹어볼게요.
먹을만해. 짜요?
우와.
뭔가 찌개에 밥, 된장찌개에 밥 말아 먹는 맛인데요, 이거?
술밥에도 한우가 들어가 있어요. 한우. 한우.
여기에서 육사시 먹으면 다른 데서 김치랑 육사시 못 먹어.
와, 대박이다.
서비스 육사시미.
어? 서비스? 저희 안 시켰는데 서비스예요?
네, 당일도 주게.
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육사시미를 또 서비스로 주셨어요. 오! 꽃 모양으로. 와, 이쁘다. 이거 어떻게 먹죠?
소스에다 찍어서 드시면 돼요.
어디?
소스에다.
아, 소스.
네, 전라도 나주에서 올라온 거라.
아하, 전라도 나주에서 올라온 육사시미랍니다. 소스.
오늘 새벽에 잡은 거예요.
호호, 새벽에 잡은. 한번 먹어볼까요?
진짜 진짜 그냥 술술 넘어가네. 씹으면서 그냥 넘어가네.
아, 동경화로 소고기는 도치파파 인생의 진짜 number one, two, three 정말 top of top 소고기집으로 기억이 될 거야. 와, 이게 무슨 고기가 뭐 이런 고기가 다 있죠? 이게 숙성 기술인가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게 또 써는 게 틀려가지고 식감이 좀 틀릴 거예요. 같은 고기인데.
어, 아, 부위가 또 다르니까.
아, 부위는 같은데 써는 거를 좀 틀리게 썰어서 네, 식감이 좀 틀리게.
아, 이게 써는 부위가 달라서 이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써는 방식.
이건 이렇게 생겼고, 지금 제가 이거를 먹었었는데 이제 써는 부위가 다른 이 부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네. 우리
그냥 하루에 십 인분밖에 못 팔아요.
십 인분
육사시미. 그죠?
이거 먹으려면 빨리 와야 되겠네.
네네네.
이건 선착순으로 먹어야 돼.
한정.
동경화로에서 육사시미, 소고기 육사시미 먹으시려면 하루에 십 인분밖에 안 판대요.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신 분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후식, 후식까지. 와, 동경화로 대박. 뭐 이렇게 많이 주시나요? 너무 좋아요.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소고기 집들 중에서 정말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소고기집 끝판왕. 동경화로 로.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맛집으로 도치파파가 육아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엄마 아빠들, 시청자분들 모두 빠빠이!